지금부터 시작할 이야기는 단순히 뉴스를 읽어주는 방송이 아닙니다. 지난 수년간 여러분들의 계좌를 짓눌렀던 그 지루한 횡보와 하락이 거의 끝나간다면 여러분들은 믿기시나요? 만약 누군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렀고 개인들이 지쳐서 떠나기만 기다려왔다면, 그리고 그들이 물량을 챙기자마자 거짓말처럼 모든 족쇄가 풀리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리플, 엑스알피를 둘러싼 거대한 연극에 막이 내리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괴롭혀왔던 악재들이 어떻게 기관들을 위한 호재로 둔갑하고 있는지 숨겨진 사실들을 낱낱이 폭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인트로 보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여러분들, 먼저 우리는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차트의 파란불의 공포를 느낄 때 시장 뒤편에 있는 거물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죠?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사람들의 태도 변화입니다. 한때 엑스알피를 향해서 독설을 퍼붓던 업계의 거물들이 최근 들어서는 약속이라도 한 듯이 태도를 백팔십 도 싹 바꿨는데, 솔라나 재단의 마케팅 총괄이었던 비브 노르비를 아시나요? 과거 그는 XRP 커뮤니티를 향해 이렇게 조롱을 했습니다. 어, 뭐 집도 팔고 아이를 팔아서라도 엑스알피를 사라, 이렇게 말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명백하게 비꼬았던 비아냥으로 유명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유틸리티가 없고 죽은 코인이라고 놀린 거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떠한 일이 벌어졌죠? 헥스 트러스트가 솔라나 네트워크와 연결되는 wrapping된 XRP 출시를 발표하자 그는 돌연 자신의 발언을 철회했습니다. 내가 이제서야 엑스알피의 독창성을 이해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바꿨는데, 여러분들 이게 단순하게 심경의 변화일까요? 아니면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자본의 흐름을 목격했기 때문일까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유명한 매크로 투자자 라울파를 보시면요, 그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까지만 해도 XRP 투자자들에게 사이비 종교 같은 사고 방식에 갇혀있다, 이렇게 독설을 날렸습니다. 구형 코인은 쳐다보지도 말라고 경고를 했었죠. 하지만 불과 삼 개월 뒤인 십일월 달 엑스알피가 한 달 만에 이백팔십사 퍼센트 폭등하자 라울팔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판단이 틀렸음을 공개적으로 시인을 했어요. 엑스알피의 시장 지배력을 인정을 한 겁니다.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이자 억만장자인 마이크 노보그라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년간 리플 엑스알피에 회의적이었던 그가 이천이십오 년도 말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엑스알피는 실제 화폐로서 기능을 수행하는 몇 안 되는 토큰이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왜 이들은 수년간 엑스알피를 깎아내려 개미들의 진입을 막았을까요? 그리고 왜 가격이 폭발하기 직전인 최근에 들어와서야 엑스알피를 찬양하며 인정하기 시작을 했을까요? 알트코인 데일리의 분석처럼 이들은 자산의 본질을 몰랐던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대중들이 관심을 갖지 않도록 연막을 쳤다고 분석을 하는데요. 개인들이 비관론에 빠져 물량을 던질 때 기관들은 조용히 그 물량을 받아낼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태세 전환은 뭐 단순한 사과가 아니에요. 이제 슬슬 세력의 매집이 끝나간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기관들은 왜 하필 지금 조용히 엑스알피를 주목하고 있는 걸까요? 최근 글로벌 은행들이 앞다투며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페이팔, 소파이 은행, 뭐 심지어 골드만삭스를 포함한 주요 은행들이 지 세븐 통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은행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면 리플 엑스알피는 필요 없는 게 아니냐, 엑스알피의 입지가 좁아지는 거 아니냐. 하지만 이건 금융의 기본 생리를 모르는 초보자들의 얘기예요. 오히려 이 상황은요, 엑스알피에게 있어서 천재일우의 기회이자 엑스알피의 가격 폭등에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제이피모건이 만든 코인을 시티은행이 믿고 쓸 수 있을까요? 미국 은행이 만든 코인을 중국이나 유럽 은행이 전적으로 신뢰하고 자국의 자산을 과연 맡길 수 있을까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은행들은요, 서로 경쟁 관계이며 서로를 완벽하게 신뢰하질 않아요. 바로 이 지점, 신뢰의 공백에서 엑스알피의 가치가 폭발합니다. 디지털 어센션 그룹의 씨이오 제이크 클레이버는 이 점을 정확히 꿰뚫어 봤는데, 은행들이 경쟁사의 화폐를 쓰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특정 은행이나 국가에 속하지 않는 중립적인 브릿지 자산이 반드시 필요해집니다. 현재 전 세계 노스트로, 보스트로 계좌에 묶인 자금이 얼마냐면요, 약 이십칠조 달러입니다. 클레이버는 이 규모가 향후 오십조 달러까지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금이 국경을 넘기 위해서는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는 중립지대, 즉 금융의 스위스 같은 역할을 대신할 코인이 필요한데요. 그리고 그 현재 기술력과 규제 준수 능력을 갖춘 유일한 대안이 바로 엑스알피라는 겁니다. 어, 소파이 은행이 소파이 유에스디를 만들든 페이팔이 코인을 만들든 뭐든 상관이 없어요. 그 파편화된 코인들을 서로 연결해주고 교환해주는 브릿지 기축 통화의 역할은 결국 엑스알피가 독점하게 될 새로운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구조적인 변화를 데이터로 분석을 했을 때 과연 엑스알피의 적정 가격은 얼마일까요? 단순 희망회로가 아닌 데이터 분석의 결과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록이라고 다들 들어보셨죠? 이 그록이 분석한 시나리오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전 세계 결제 흐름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처리한다고 가정해도 이천삼십 년까지 가격은 백 달러에서 최대 이백오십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예측을 했습니다. 아니, 지금 수준에서 이백오십 달러라니 무슨 헛소리 같으신가요? 하지만 이 계산의 근거는 명확합니다. 현재 은행들이 자금을 묶어두는 사전 예치계좌 시스템이 엑스알피를 통한 실시간 유동성 시스템으로 대체가 될 경우 시장에서 잠겨야 할 엑스알피의 물량과 회전율을 계산해 봤을 때 나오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사실 중요한 건요, 이거예요. 기관들은 이미 이 계산을 다 끝내놨다는 거죠. 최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씨엔비씨의 방송이 화제가 됐었죠. 거기서 진행자가 대놓고 엑스알피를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암호화폐 트레이드로 지목을 했죠. 비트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이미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기관 자금은 이제 덜 붐비지만 상승 여력이 더 큰 엑스알피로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이 미국에서 신뢰할 수 있는 주류 방송에서도 흘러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하나씩 조각을 맞춰봤을 때 이런 것들이 우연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났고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 경쟁에 격화되어 중립자산이 필요해진 바로 이 시점에 판은 이미 다 깔렸고 그 신호는 아주 명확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기관들의 마지막 흔들기입니다. 최근 이십일 쉐어스 이티에프에서 발생한 사천만 달러 유출 소식을 듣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 유출 데이터에서 숨겨진 기관들의 진짜 속내와 속임수를 파헤쳐 드릴게요. 바로 최근에 들려온 이티에프의 자금 유출 소식인데, 지난 팔 주 동안 미친 듯이 들어오던 돈이 갑자기 빠져나갔다? 아니, 이거는 이제 상승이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단언컨대 지금 눈에 보이는 숫자에 여러분들이 속으시면 안 돼요. 세력들은 항상 중요한 순간에 가짜 신호를 보내거든요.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지게 만드는 가장 고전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죠. 그럼 제가 여기서 정확하게 팩트를 한번 짚어볼게요. 지난 일월 칠일 미국 XRP 현물 이티에프에서 약 사천팔십만 달러가 유출된 거는 사실이죠. 팔 주 연속 이어지던 자금 유입이 끊긴 건 또 맞는데요. 어떻게 개인 투자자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또 악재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는 누가 팔았는지를 봐야 합니다.
한번 데이터를 뜯어보시면 이번 유출의 대부분은 투엔티원 셰어스가 운용하는 ticker명 티오엑스알이라는 단 하나의 상품에서 나왔습니다. 하루 만에 사천칠백이십오만 달러가 빠져나갔죠. 자, 여러분들, 근데 좀 이상하지 않나요? 만약에 시장 전체가 엑스알피를 부정적으로 보고 던진 거라면 다른 운용사들의 상품에서도 똑같이 매도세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죠? 하지만 보면요, 뭐 비트와이즈, 캐너리 캐피털, 그레이스케일 등등 다른 메이저 운용사들의 이티에프는 어땠습니까? 오히려 소폭 순유입을 기록하거나 물량을 거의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전문가들은 이걸 패닉 셀이 아니라 손바뀜 혹은 포트폴리오의 rebalancing으로 보고 있어요. 특정 주체가 세금 문제나 내부 사정으로 자금을 이동시킨 거지 엑스알피의 가치가 떨어져서 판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래 대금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날의 전체 거래 대금은 삼천삼백칠십사만 달러로 여전히 활발했어요. 시장이 망가진 거라면 거래량 자체가 죽었겠죠. 코인데스크 역시 이것이 구조적인 요인에 따른 자금 이동일 가능성이 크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즉, 이 뉴스는 세력들이 개미들에게 겁을 주기 딱 좋은 재료였어요. 이티에프에서 돈이 빠진다는 자극적인 헤드라인만 보고 공포에 질려서 매도 버튼을 누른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 그걸 지금 누가 받아먹고 있는지 상상을 해보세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 때도 똑같았어요. 상장 직후 초기에 한 번씩 대규모 유출을 보여주며 개미들을 털어낸 뒤 그 뒤로는 무섭게 가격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엑스알피가 딱 그 구간을 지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시선을 좀 더 넓혀서 진짜 자금의 흐름을 보시면요. 금융 코치이자 유명 시장 분석가인 코치 제이브이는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발표를 내놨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는데요. 큰 자금이 지금 엑스알피로 들어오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의 주인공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엑스알피다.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 주류 미디어의 태도 변화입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경제방송 씨엔비씨, 월가의 입이나 다름없는 그곳에서 무슨 방송이 나갔죠? 진행자 도미닉 추는 방송에서 이렇게 대놓고 말을 했어요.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암호화폐 트레이드고 테더를 제외하고 시가총액 삼 위로 올라선 엑스알피가 비트와 이더리움을 앞질렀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했죠. 씨엔비씨의 기자 맥켄지 시걸로스의 발언은 좀 더 구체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시장이 잠시 주춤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 수많은 자금이 조용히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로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비트와 이더는 이미 좀 많이 올라왔고 반면에 엑스알피는 아직 덜 붐비고 상승 여력이 크다고 판단한 스마트 머니들이 저점에서 쓸어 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분석가 코치 제이브이는 이것을 새로운 국면 진입의 신호탄으로 해석을 했는데요. 이거는 개인들의 단타 열풍이 아니라 기관 자금이 바닥을 단단히 다져놓은 새로운 상태에서 나오는 자신감이라는 거죠.
또한 코치 제이브이는 자신이 엑스알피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충격적인 발표를 했는데, 남들이 던지고 매도할 때 매집을 이어간 덕분에 가족의 재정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했죠. 그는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을 언급을 했습니다. 강한 기술과 합리적인 가격. 지금 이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자산이 뭐다? 바로 중립 브릿지 자산 리플 엑스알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이라도 포트폴리오 점검하시면서 이거 한 번씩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물려있는 코인들이 혹시 김치 프리미엄 의존형인가, 한국인만 사는 코인인가, 앞으로 쏟아질 lockup 물량이 얼마나 남았는지, 또 에프디브이도 확인하라고 제가 집필했던 책에도 적어놨었죠. 지금 세력들, 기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요한 섹터들 있죠. 뭐 알더블유에이, 스테이블 코인, 에이아이, 이티에프 등등 이 핵심 테마에 속해 있는가. 사실 기준이 안 맞으면 저 같으면 과감하게 버리고 살아있는 건강한 말로 갈아타야 이천이십육 년에 그동안 잃었던 돈, 물려서 진짜 고생했던 돈 다 복구할 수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테마에 관련된 열네 번째 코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스테이블 코인을 따로 준비를 하고 있죠. 세력들은 먼저 움직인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그 흐름에 올라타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큰 돈을 움직이는 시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이 새로운 시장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미 트럼프 대통령과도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큰 수익을 안겨다줄 종목이라고 해외 전문가들이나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업비트에 있는 이 종목인데 대중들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코인입니다. 세력들이 은밀하게 추진 중인 차세대 스테이블 코인과도 관련이 되어 있어요. 미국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토콜이며 거버넌스 토큰이자 생태계 운영 토큰인 동시에 탈중앙화 금융, DeFi 네트워크까지 구축을 했는데, 즉 시세 차익이 목적인 코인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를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유틸리티가 없는 코인과는 완전히 다른 실사용 코인이라는 거죠. 이 구조는 담보자산 staking 수익, DeFi 등을 통해 사용자에게 달러 기반의 이자 수익까지 제공을 하는데요. 즉 단순 가격 트레이딩이 아니라 장기 금융상품 역할도 가능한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많은 기관들이 주목하고 있는 이 열네 번째 암호화폐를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수개월 전부터 조사해온 자료들을 토대로 이천이십육 년 높은 성장성을 예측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 테마 관련 코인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설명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따로 담아놓은 이 비밀 쿠키 영상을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애청자분들은 다 아실 텐데 벌써 열네 번째 쿠키 영상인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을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정 댓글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를 누르시면 지금 보이시는 신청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영상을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피씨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하단에 피씨용 신청 링크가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청하셨다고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을 끄시거나 나가면 종목 공유를 못 받습니다. 신청을 해주신 분들은 바로 마지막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영상 하단 쪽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에 댓글 한 줄을 남겨주시면 모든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댓글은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라고 딱 세 글자를 남겨주시면 모든 신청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제대로 신청을 하셨는지 댓글까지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의 댓글 밑에 이런 식으로 일 대일로 답글을 하나 남겨드릴 건데요. 이 답글이 뭐냐, 정확하게는 링크입니다. 제가 미리 촬영을 완료해 놓은 이 열네 번째 비밀 쿠키 영상을 보실 수 있는 일부 공개 링크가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희 답글을 꼭 확인을 하셔서 이 비공개 쿠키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원하신다면 구매도 가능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사칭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이 폭등 예측 종목 공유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이 길고 긴 개미털기가 끝나고 슬슬 모든 알트코인들이 현재 바닥을 좀 다져주면서 슬슬 유동성 사이클로 접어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뭐 중국 테마 종목들, 잡코인들 하나둘씩 이제 크게 펌핑이 좀 나와주고 있죠. 아, 근데 내 거는 왜 안 올라가냐 하면서 정말 저한테 많이들 물어봐 주시는데요. 여러분들, 역사는 항상 증명을 해줍니다. 그 힘든 구간을 버텨낸 자만이 항상 달달한 수익을 가져왔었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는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 한 가지만 드릴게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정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 운동 같은 것들 잘 챙겨주시면서 건강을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는 크립토공작소 이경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